자, nParticle과 nCloth를 이용을 하면 네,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꽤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 천을 막 흔들, 흔들면 네, particle이 안에 쌓여있던 particle들이 네, 날아가 버리죠. 그냥 재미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남국입니다. 자, 오늘은 재미있는 particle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에프엑스 메뉴에 가서 우리가 nParticle에 자, create 옵션을 볼로 좀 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공이 예, 아까 보셨던 것처럼 네, 떨어져 있죠. 자, 여기 create emitter를 눌러주시면 옵션이 있긴 합니다만 edit, reset 버튼, 네, 어, 뭐 omni로 하던 뭘 하던 관계가 없습니다. 자, 볼륨으로 한번 해볼까요? 볼륨으로 해서 볼륨은 어, sphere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이유는 따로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해서 rewind 재생을 해보면 네, 이렇게 공들이 떨어지죠. 자, 공을 위로 쭉 좀 올리고요. Rewind해서 재생하면 네, 이렇게 계속 떨어져 내립니다. 자, playback speed는 저는 free로 좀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빨리 떨어질 수 있으면 좀 빨리 떨어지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create polygon plane을 하나 만들죠. Plane 하나 만들어서 좀 키우겠습니다. 많이 키우고요. 살짝 위로 올리죠. 그리드가 보기가 쉽, 쉽네요. 자, 이렇게 올리고요. 너무 많이 올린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정도만 좀 해주죠. 자, 여기에 지금 조금 더 부드럽게 천의 효과를 만들기 위해서 자, 한 삼십까지 좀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릴, 올릴까요? 네, 조금 더 올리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nCloth, nCloth에서 무슨 치수를 좀 주겠습니다. Edit, Delete by Type, History. 그래서 nCloth에서 자, Create nCloth 해주죠. 그러면 얘가 cloth 시뮬레이션이 돼서 이렇게 아래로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면 결국에는 이 친구가 이렇게 영향을 줘요. 마치 예, 아, 물이 툭툭툭 치는 것처럼. 이런 강의들을 조금 더 알고 싶으시면요, 제 ANIVFX 사이트에서 네, 이런 어, particle이라든지 nCloth 강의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미있네요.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일십, 백, 천, 만 정도까지 잔뜩 올려서 네, 꼭 만까지는 필요 없지만요. 그 다음에 이 에프엑스 기능에 보면 이렇게 이 interactive playback이 있습니다. 이 interactive playback을 진행을 해주시면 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아, 마우스로 이 친구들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 우선 rewind 좀 하고요. 자, 지금 네, 여기 시각적으로 좀 약간 좀 예, 이상하긴 한데 이대로 지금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모퉁이를 우리가 vertex를 이렇게 좀 선택을 해서요. 너무 많이 선택을 했네요.
이 정도만 선택하죠. 이 정도만. 네, 이 정도만 vertex 선택해서 어, constraint, nConstraint을 사용할 텐데요. 이, 이 nConstraint는 transform constraint을 사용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rewind에서 재생해 보면 결국에는 얘가 이렇게 멈추게 되죠. 그리고 다른 쪽으로는 다 흘러내립니다. 자, 다시 rewind 해서요. 이번에는 컬러가 원상 복귀됐네요. 자, 이 친구를 선택해서 여전히 똑같이 create transform constraint에서 이렇게 적용을 좀 해주죠. 자, 그러면 rewind에서 재생을 해보면요. 네, 이렇게 덜덜덜덜덜 네, 이렇게 쌓이고 있네요. 자, 이 nCloth는 N, 이 N hair와 그 다음에 어, nParticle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네, 이 같이 서로 상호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particle만 따로 한다든지 그 다음에 nCloth만 따로 어, 할 필요 없이 만약에 진행되는 것들이 서로 상호작용이 된다고 한다면 네, 그냥 같이 진행을 하셔도 잘 작동이 됩니다. 이 세 가지, 그러니까 nParticle, nCloth, nHair를 총괄하는 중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중력이라든지 혹은 바람이라든지 공기의 밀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여기서 이 nucleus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요 지금 dynamic constraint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요. 자, 재미, 재미있는 걸 한번 해보죠. 자, interactive playback을 누르고 이제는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네, 이 particle들이 또 작용을 합니다. 이렇게. 자, playback speed는 네, 이럴 때는 real time으로 좀 진행을 해보죠. 재생, 다시 버튼 눌러서 네, 이렇게 올려주시면 확 하고 날아가죠. 재밌네요.